자, 안녕하십니까. 이시민의 주식뉴스공장 6월 7일 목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첫 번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시장에 무엇이 그렇게 걱정이 크실까요? 오늘 하나의 긍정 신호가 일단 나왔습니다. 첫 번째, 휴먼 인덱스. 개인들이 현선물 다 all 매도입니다. 거래소를 3,100억 매도를 했고 코스닥을 1,100억. 선물은 뭐 가감이 될 수 있으니까 선물을 일단 제외하더라도 현물에서 코스닥 1,000억, 거래소 3,000억, 상당히 많은 자금이 나왔죠. 무엇이 그렇게 무서울까요? 시장에 대해서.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시장에 대해서 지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그 다음 그릴 수 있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처럼 수급과 그 다음에 해외의 또 움직임 자체가 체크가 되는데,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는 현상이 지금 저렇습니다. 3천억 정도 매도를 하고, 이에 반해서 외국인과 기관, 특히 거래소 쪽 양쪽에서 한 3,200억, 3,100억에 가까운 개인의 매도 물량을 그대로 다 흡수했어요. Thank you. 그리고 외국인의 선물은 거의 8,000계약 가까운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코스닥 900포인트 돌파까지 이제 13포인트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냥 어어하게 가는 거예요. 저거 우리가 코스닥 1000포인트라든지 코스피 3000포인트를 갈까 말까를 저는 머릿속에 그렇게 큰 고민하지 않는다 그랬죠. 그건 어차피 시간 투자를 해놓으면 어차피 우리가 종목군들 볼 때도 보면 시장 대비 아니면 이 회사의 성장 스토리라든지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보면 우상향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중간중간에 뭐 5일선 깨질 수도 있고 21선 깨질 수도 있겠지만 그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나라 시장도 그 사이클에 이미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900포인트 1차 관문입니다. 이제 13포인트 밖에 남지 않았어요. 모닝 브리핑하고 오늘 장중 스팟에서 현재 시장은 매도하는 시장이 아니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한 5개월 동안 박스권에 갇혀가지고 상당히 지루했고, 그 다음에 괴로웠죠. 뭐 때문에? 변동성 장세 때문에 괴로웠었는데, 그 괴로운 부분들이 지나고 이제 조금 재밌어질 시장 자체가 탄력적으로 바뀌려고 하는 시장인데, 그때는 물량을 떠나면, 시장을 떠나면 안 되겠죠.
정작 중요할 때 1cm만 조금 더 파면 유전을 발견할 수 있는데 1cm를 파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이제까지 한 10m 팠던 거에서 1cm를 더 파지 않고 그대로 떠나버리면 말짱 도루묵이죠. 현재 장세의 성격이 그런 거라 보시면 됩니다. 워낙 강세 추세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1080원대에서 지금 1070원대를 깼고 1069원대, 50원대 진입까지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외국인들과 특히 이제 외국인이 현물 코스닥 코스피 오늘 양쪽에서 한 2,700억 정도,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닙니다. 1차적으로 다음 주에 선물옵션 동시 만기 때문에 선물 쪽에 꼬리가 몸통을 흔드는 꼬리를 선물옵션에 좀 더 치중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1,000억 정도 매수는 큰 물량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추세죠, 추세. 이미 그렇지 않아도 외국인들은 우리나라 전체 주식의 30% 이상을 이미 매집이 끝난 상태에서 예전처럼 뭐 4천, 5천억 사버리면 지수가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지수가 그냥 2% 이상의 급등이 나와버려요. 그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불가능하게 전혀 불가능한 시나리오가 아닙니다. 만약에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제가 원하는 모습은 삼성전자라든지, 삼성전자는 거의 그냥 보합 정도나 약보합 정도 만들어 놓고 나머지 종목군들은 한 7에서 5%에서 10% 정도 급등하면서 그렇게 움직일 거면 그렇게 움직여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그럼 허리가 엄청 탄탄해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삼성전자까지 급등해보면 지수는 뭐 3000까지 그냥 스트레이트로 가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급하게 갈 이유는 없어요. 천천히 스무스하게 현재 파동처럼 물량을 작게 매수하더라고. 예전에 뭐 4천, 5천억 정도 들어오면 더 좋겠지만 그러기에는 이미 매집이 상당히 많이 돼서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부담이라는 게 급등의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분히 천천히 이렇게 조금 조금씩 매수를 하더라도 비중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와주면 그게 더 좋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이제 D-5일입니다. 내일이면 이제 주말이죠. 그러면 뭐 주말 끼고 다음 주 월화 정도 되면 이제 북미 정상 오전에, 화요일날 오전에 개최가 됩니다. 뭐 11일 달 이번 주말에는 G7 정상회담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그걸 마무리하고 싱가포르로 넘어가면 빠르면 10일 저녁 늦게라든지 아니면 11월 6월 11일 오전 오후 정도는 뭐 시차 적응하고 조금 여유 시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김정은도 뭐 그 전에 움직일 수 있고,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뭔가 이런 액티브한 기사가 계속 나오겠죠.
남북 경협이 지금 시장의 중심축이에요. 우리나라 시장에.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코스닥은 아니고 코스피 쪽에서는 남북 경협 관련된 종목군들이 기존에 예전에 기계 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시멘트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뭐 건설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1차 상승을 했다면 이게 지금 확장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계속 예전에 독일 사례 보면 보더라도 뭐 건설업종이면 당연히 인프라 건설 쪽에 나오는 거니까 상승 플러스 알파를 만드는 거고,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섹터 쪽에 확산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철강주의 강세 부분, 음식료, 내수주, 금융 쪽까지 다양한 방면의 어떤 탄력 강도 자체가 강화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죠. 시장에서 우려하는 그 이번 달 FOMC 회의 크게 신경 쓰지 말자라는 얘기를 드려서 별로 중요한 게 아니에요. 금리 인상 하든지 안 하든지 하면 어차피 시장에서는 하기로 예상을 했기 때문에 오케이, 한 뭐 0.25bp 정도, 25bp 정도 나온다고 하면 뭐 그 정도, 그 이상 뭐 0.5 이상만 5bp 이상만 나오지 않으면 상관없어요. 그리고 금리 인상을 안 하는 것보다 차라리 하는 게 낫다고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이제 그 뭐 연설문을 통해 가지고 금리 인상 속도를 점진적으로 지난번에 FOMC 회의에서 탄력적으로 이 물가 상승을 체크할 수 있다라는 코멘트에 따라서 여지가 더 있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다음 주 FOMC 회의, 그 다음에 FOMC 회의에서 너무 불안 심리 부분들을 가질 필요 없다. 그런데 이 시간이 가까워지면서 이 불안 심리를 누가 느끼고 있나요? 개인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거예요. 다음 주에 금리 인상한다던데 이미 전에 국채 수익률 자체가 3%가 돌파가 나왔을 때 2000년도 초반하고 현재 3% 의미가 상당히 틀리다고 말합니다. 체력으로 많이 틀려요. 체력이 많이 틀린데, 그리고 금리 인상 자체 시그널이 경기가 살아나고 있다는 반증이 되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는 거지. 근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금리 인상을 뭘로 보나? IMF 전에, IMF 전후에 금리 인상이 되면서 달러가 강세가 나왔고 신흥국들이 그걸로 달러 부채가 많았던 신흥국들이 빚을 감당하지 못하면서 문제가 커졌던 거기가 뇌리에 아주 강하게 박혀있죠. 지금은 유동성 장세예요. 경기 상승의 피날레에 대해서 어제가 제가 얘기 드렸죠. 경기 상승의 피날레는 투자 팽창과 신용 창출이 극대화될 때 경기 상승의 피날레가 나옵니다. 미국과 영국, 그 다음에 일본 상업은행의 대출 증가율은 이제 겨우 3% 살짝 포도시 이제 경기가 살짝 살아나기 때문에 대출 증가율 3%고 유로존은 1%대 아주 낮죠. 아직 살아났다고 보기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뭔데 개인 투자자들은 대량으로 매도를 하면서 human index를 보여주고 있고, 우리처럼 역발상으로 접근하는 것은 계속 공격적인 씨앗 뿌려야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죠. 오늘 장보고 4호, 5호 출범됐습니다. 그리고 비중 30에서 40% 비중을 채웠고 나머지 부분은 시장 상황 봐가면서 채울 겁니다. 남들이 매도를 하든 안 하든 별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Human index 오늘 대량 매도해서 thank you예요. 아, 괜찮구나. 다음 주 선물옵션 동시만기 때문에 뭐 아니면 앞으로도 소음 계속 있겠죠. 흔들리더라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가야 되는 길은 기본 코스닥 1000포인트고 코스피 3000의 파동 부분들은 진행되기 때문에 겁먹지 마시고 human index 동참하지 않기를 말씀을 드리면서 6월 7일 이슈맨의 주식 뉴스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